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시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또박이 시그니처죠. 바이오다인, 바이또다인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 장에서 아주 기분 좋게 칠 점 사 퍼센트 급등 나와주고 있어요. 야, 이거 뭐 또박이가 어, 추가 조정 나온다 그랬는데 오늘 장 열리고 나서 일 퍼센트 빼더니만 그냥 그대로 다 말아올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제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지원군이잖아요. 제가 한 십 일 정도 전에 시월 오일 영상에서 이거 풀매수 하지 마셔라. 어, 이때가 고점 부근이었잖아요. 어, 이거 눌렀다 갈 겁니다 했더니 실제로 조정이 나와준 것 뿐이에요. 어차피 이 메커니즘에 따라서 다음 파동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지금 공개되어 있는 모멘텀들만 가지고서도 바이오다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죠? 재평가를 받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제발 이 흐름을 거스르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자다가도 복이 올 겁니다. 시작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야 돼요. 영상 하단 부분에 이 따봉 표시까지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가요 어저께 이제 노을이라는 이제 바이오다인처럼 암 진단 솔루션을 하는 기업 어, 상한가 터치했다는 소식 말씀드리면서 어, 아직까지 추가 조정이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정해드렸던 이 두 가지 지지선을 보시면 일 차로 만 팔천구백 원, 그리고 이 차가 만 칠천칠백 원이었습니다. 뭐 일 차 지지선 만 팔천구백 원에 보시면 음, 딱 여기였거든요. 이 거래량 실렸던 캔들의 딱 시가 부근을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아니 이게 뭐야, 장 열리자마자 분봉상에서 그냥 어마무시한 수급이 들어와 줬어요. 음? 장 초반부터 지금 그만큼 힘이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겁니다. 지지선까지 빼지도 않아요. 자, 지금도 보세요. 한 칠 퍼센트대에 올려놓고서 지금 이 구간의 횡보 구간으로 만들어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을 그려내주고 있죠. 그리고 이 상단 부분을 뚫기 위한 지금 실시간으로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고, 이거를 뚫게 된다면 오늘 장대 양봉 서줄 수도 있습니다. 정말이지 일봉상으로 봤을 때요, 그냥 곧바로 여기까지는 직행할 수가 있어요. 그게 얼마냐? 이만 이천칠백 원 부근까지. 지금 이 구간을 저항선으로 몇 번이나, 지금 며칠입니까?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번이나 오 거래일 동안이나 저항선으로 삼았던 그 구간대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오늘 오후장까지 합쳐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동반이 된다 이러면은 제가 원하는 그림 딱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마감이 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다음날 혹은 뭐 이번 주나 다음 주 내로 이거를 뚫고 올라가기 위한 발판을 제대로 만들어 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수급 동향을 살펴보시면 외인들이 최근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료의 크기를 전혀 가늠도 못하고 있는 개인들은 주구장창 팔고 있어요. 맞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개인들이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었던 데에 반해서 지금 그러한 물량들을 외인들이 싹 잡아먹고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프로그램 매매에서도 이십칠억가량이 어, 지금 실시간으로 순매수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냥 기계를 돌려서까지도 지금 칠 점 구 퍼센트 올려내고 있다는 겁니다. 야, 이거 뭔가 장대 양봉 서줄 것 같아. 진짜 최소한 여기까지는 찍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한 번의 맥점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고, 이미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한 맥점 종목 어, 몇 가지를 또 알고 있지요. 요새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다 날아가고 있죠. 뭐 유한양행만 보더라도 여기 맥점이다 했는데 계속 하잖아요. 그리고 지아이 이노베이션도 주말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뚫으니까 날아가죠. 음, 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계속 가요. 이거 뚫으니까 간다는 거야. 어, 혹시나 놓치신 분들은 요런 종목은 놓치면 안 돼요. 음, 종목 이름 가려놨습니다. 왜? 공부방에서만 공개할 거니까. 막 이상한 개미수급들 들러붙으면 안 되잖아요. 어, 우리 구독자분들만 누리세요. 어차피 공부방 무료니까. 우리 지금 벌써 몇 명이죠? 만 이천이십이 명. 아, 지금 인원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선착순으로 한 열 분 정도께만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 아래 제 번호 적어놨거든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음, 어렵지 않죠? 그러면 저, 여러분은 어, 또박이랑 함께 실시간으로도 장중 대응 가능하다. 어, 진짜 제발 요런 거는 놓치지 마셔라. 어? 정답지가 있는데 왜 놓쳐요? 이거 지금 여기 매물대 소화하기 위해서 거래량 또 들어와주고 있잖아. 이거 뚫으면 날아간다니까요. 자, 여러분들 눈이 어두어두 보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봐봐요. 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개입하면서 들어올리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 거의 한 삼 개월 이상을 박스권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다시 시도하러 가려, 어, 가려는 그런 움직임에 우리는 매수를 눌렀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이때만 하더라도 모르고 있었다고. 막 구월 이십사일 요럴 때 그때쯤에 또 한번 외쳐드렸잖아요. 구월 이십일일에 아직 모르는 기회가 남아있는 종목이 남아있다고. 음? 바이오다인. 우리 가족분들은 꼭 드시라고. 그랬더니 그냥 지금 일 차 파동 만들어내고서 음, 다음 파동 만들어내기 직전이에요. 그러고서 한번 또 눌렀다가 오 차 파동 아주 크게 나올 거야. 어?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박스권 뚫어내고 이제서 일 차 파동입니다. 이거 얼마나 성장할지 몰라요. 이 기업 자체가 실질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는 시기가 언제부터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다. 본격적으로 이 기업의 가치가 부각을 받게 되면서 말 그대로 고속성장기이자 개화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음? 우리 다인씨 얼마나 이뻐요. 그냥 들고만 있어도 계속 가져오는데 얼마나 좋아요. 어? 고점 대비해서 막 십육 퍼센트 빠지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벌써 역사적 신고가에서 구 점 오 퍼센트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무서워요 이게. 막 자랑하러 왔습니다. 우리 짱구김님 얼마나 잘하셔. 리가캠 삼 일 막 구십 퍼센트 수익 중이죠. 막 파마리서치, 에이프릴바이오, 또박이가 몇 달 전부터 어, 영상에서도 좋다 했던 종목들 지금 보니 어때요? 놓치니까 땅치고 후회하고 계시죠? 이런 거야. 기회임을 알아보지 못하면 어차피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 전성시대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마무리되고 그 다음 장세가 오게 될 건데 그때 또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폭등 나오는 거. 야, 자랑하러 왔습니다. 요런 거 보고서 또 이제 후회하고 있다고. 무한 반복입니다. 어차피 주도 섹터는 계속돼서 순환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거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어느 섹터 하나면 평생 그것만 올릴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일단 주도 장세 이 흐름을 따라가면서도 다음 섹터를 준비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일단 바이오다인 이 종목은 쭉 들고 가봐요. 아직도 시가총액 육천오백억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알테오젠 영상에서 제이의 제삼의 알테오젠 공개한다. 어, 이 기업 무섭게 상승합니다. 뭐였어요? 바이오다인 퓨처캠이었잖아요. 지나가 보면 다 있어요. 음, 여러분들이 다 안 보셨을 뿐이야. 제가 여기에다가 날짜를 괜히 적어놓겠습니까? 음, 나중에 자랑하려고. 별거 없습니다. 그냥 자랑하려고. 내가 대단한 게 아니라 이 좋은 기업들이 자기 주가 찾아간다. 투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다. 나중에 또 말씀드리기 위해서 적어놓는 겁니다. 지금 봐봐요. 퓨처캠도 신고가 달성 중입니다. 구월 이십구일 여기였어요. 여기 계속 간다 이거예요. 맥점 뚫으니까. 여기가 신고가 매물대였잖아. 여기 소화하면 날아가죠. 근데 지금 이 친구도 세계 일 위를 먹으러 가야 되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 육천팔백억입니다. 바이오다인과 비슷하지요? 요런 애들이 일 낸다고요. 시가총액 일조 넘어서 조단위 기업이 될 때까지 진짜 어, 주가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직도 상승 여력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요거 봤을 때는 야, 높아 보인다, 끝이다, 또박이 저놈은 뭐 저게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러냐. 나중에 한번 두고 봅시다. 아시겠죠? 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이따가 다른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이름표 가려놨던 어, 그 맥점 종목은 제가 공부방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선착순 열 명만 어, 또박이한테 숫자 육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따 봐요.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